시바이누 보유자분들 그리고 관심 있으신 분들 모두 반갑습니다. 영상 시청 전에 상단에 보이는 번호 공일공 구구오구 육육일일 참고해 주시고요. 지금부터는 이천이십오 년 구월 십이일 기준으로 시바이누의 시황과 흐름, 최근 이슈, 그리고 향후 전망에 대해 함께 살펴보겠습니다. 개별 진입 타점이나 손절 목표가는 화면 상단 번호로 문의 주시기 바랍니다. 먼저 시황부터 보겠습니다. 현재 시바이누는 영 점 영일팔칠 원 선에서 거래 중이며 전일 대비 소폭 상승한 흐름입니다. 일봉상 차트를 보면 최근 팔월 중순 이후부터 점진적인 저점 상승 흐름을 이어오고 있죠. 특히 구월 초부터는 거래량이 조금씩 유입되며 수급이 회복되고 있는 모습입니다. 오늘 기준으로도 비교적 안정적인 양봉 흐름이 나타났고요. 지난 몇 달간의 흐름을 보면 유월과 팔월에 각각 영 점 영이이 원을 돌파하지 못하고 하락 전환된 이력이 있었습니다. 이 저항대는 향후에도 중요한 기술적 분기점이 될 가능성이 높죠. 현재 구간은 과거에 여러 번 지지를 받았던 영 점 영일육 원에서 영 점 영일칠 원 구간에서 반등에 성공한 이후 다시금 영 점 영일칠 원 부근의 단기 저항을 시도하고 있는 모습입니다. 기술적으로 볼 때 현재 위치는 매집세가 형성될 수 있는 눌림목 자리에서 강한 저항 돌파를 앞두고 있는 흐름으로 해석할 수 있습니다. 다만 이 구간은 최근 몇 차례 부딪혔던 자리이기 때문에 일봉 마감 기준으로 확실한 돌파 여부를 확인하는 것이 중요하겠죠. 거래량 측면에서 거래량이 꾸준히 유지되고 있어 수급 측면에서 긍정적인 신호로 볼 수 있습니다. 하지만 과거 급등 전 발생했던 대규모 거래량엔 아직 미치지 못하고 있어 추후 거래량 동반 상승이 수반되어야만 본격적인 상승 추세로 전환될 수 있을 것입니다. 이제 최근 이슈를 살펴보겠습니다. 시바이누는 밈코인으로 시작했지만 최근엔 실사용성을 강화하기 위한 다양한 프로젝트들을 확장하고 있는 상황이죠. 대표적으로 시바리움 mainnet이 지난 이천이십삼 년 말 정식 론칭된 이후 이천이십오 년 현재까지도 꾸준한 업그레이드와 DApp 유입이 이루어지고 있습니다. 특히 구월 초 들어 시바리움 기반의 신규 NFT, marketplace 런칭 소식과 DAO 기반 커뮤니티 운영 강화 움직임이 다시 한번 주목을 받고 있습니다. 이는 단순한 유틸리티 코인을 넘어 생태계 구축을 통해 시바이누의 중장기 가치를 높이려는 시도로 해석할 수 있겠죠. 또한 시바이누는 이더리움 네트워크 기반으로 작동하는 만큼 최근 이더의 가스비 안정화와 레이어 투 확장성 이슈와도 긴밀하게 연결되어 있습니다. 이러한 외부 환경은 시바이누 거래 효율성과 실사용 사례 확대에도 직결되는 요소이기 때문에 긍정적인 여건이라고 볼 수 있습니다. 더불어 소각 메커니즘 강화와 관련된 커뮤니티의 요구가 커지고 있으며 실제로 시바이누 팀에서도 특정 거래 수수료를 소각 방식으로 전환하는 방안들을 점차적으로 도입하고 있습니다. 공급량 조절을 통한 희소성 강화는 가격 측면에서 긍정적인 요인으로 작용할 수 있습니다. 그렇다면 앞으로의 전망은 어떨까요?
단기적으로는 영 점 영일칠 원 돌파 여부가 관건입니다. 만약 이 구간을 강한 거래량과 함께 돌파한다면 다음 저항선인 영 점 영이오 원에서 영 점 영이이 원까지는 비교적 수월하게 도달할 수 있는 구조입니다. 하지만 반대로 다시금 영 점 영일칠 원 이하로 밀린다면 시장은 다시 지지 테스트 구간으로 되돌아갈 수 있기 때문에 유의가 필요합니다. 중장기적으로는 시바리움 생태계 확장성과 실사용 증가, 그리고 디플레이션 구조 강화 여부가 핵심이 될 전망입니다. 특히 이천이십오 년 말까지 예정된 시바이누 전용 엔에프티와 게임 플랫폼 확대는 투자 심리에 큰 영향을 줄 수 있는 요소로 작용할 수 있겠죠. 다만 밈코인 특유의 변동성과 시장 트렌드 의존도가 높은 특성상 단기 급등에 기대기보다는 중장기 생태계 성장 여부에 따라 포지션 전략을 조정하는 것이 바람직할 것입니다. 마지막으로 다시 한번 강조드립니다. 이 영상은 특정 가격에서의 매수 매도 타점을 안내하는 목적이 아닙니다. 시바이누 보유 중이시거나 새롭게 진입을 고민하시는 분들 중에서 보다 구체적인 분석과 진입가, 손절가, 목표가 등이 필요하신 분들은 화면 상단에 보이는 번호 공일공 구구오구 육육일일로 문의 주시면 됩니다. 종목에 대한 설명 잘 들으셨죠? 오늘 설명을 끝내기 전 잠깐 집중하시길 바랍니다. 종목에 대한 설명보다 더 중요한 순간입니다. 여러분, 지금 이 화면 잘 보이시죠? 자, 여기 중요한 숫자부터 눈에 확 들어오실 겁니다. 공일공 구구오구 육육일일 이 번호 꼭 기억해 두세요. 지금부터 말씀드릴 내용은 단순한 정보 전달이 아닙니다. 실제 수익으로 연결될 수 있는 실행력 있는 기회에 대한 이야기입니다. 화면 왼쪽 휴대폰 화면을 보시면 문자가 하나 도착했죠? 내용은 아주 간단합니다. 문자에 단 한 단어, 급등이라고만 보내면 끝이에요. 이 간단한 행동 하나로 그날의 급등 코인, 급등 종목 정보를 받아볼 수 있습니다. 여기서 중요한 건 이겁니다. 아무 코인이나 아무 종목이나 막 추천하는 게 아니라는 거예요. 하루에도 수십, 수백 개의 코인이 움직이지만 그 중에서도 가장 강하게, 가장 빠르게, 그리고 가장 확실하게 움직이는 녀석들만 엄선해서 알려드립니다. 그리고 여러분, 이 문자를 보내면 어떤 정보가 오느냐? 바로 이겁니다. 종목명, 매수가, 매도가, 즉 언제 들어가고 어디서 나와야 하는지까지 정확하게 안내해드리는 겁니다. 여러분이 헷갈릴 틈이 없어요. 그냥 보고 매수 버튼 누르고 매도 타이밍 알려주면 팔기만 하면 되는 구조입니다. 지금 여러분이 이 영상을 보면서 머릿속에 드는 의문이 하나 있을 수 있어요. 진짜 이게 가능할까? 그냥 스팸 아니야? 솔직히 요즘 같은 시대에 그런 의심 갖는 거 당연하다고 생각합니다. 저도 알아요. 그런 광고 보면 반신반의했어요. 하지만 저희는 이걸 직접 실행하기 하기 때문에 이야기가 완전히 달라졌습니다.
제가 왜 이걸 직접 소개하느냐? 이유는 하나예요. 수익이 났기 때문입니다. 이 시스템, 이 전략, 이 타이밍 하나같이 허투루 준비 안 합니다. 그런 식이라면 저희도 진행 안 하죠. 정말 실력이 있기에 이렇게 말씀드립니다. 어떤 구독자분은 종목 들어갔는데 그날 오후에만 십팔 퍼센트 올랐어요. 며칠 전에 또 문자 받자마자 들어갔던 종목은 이틀 만에 삼십칠 퍼센트 수익. 이게 단순한 운일까요? 절대 아닙니다. 데이터, 패턴, 거래량 분석, 심리 흐름까지는 다 체크한 전략의 결과물이에요. 지금 이 화면에서 제가 동그라미 그리는 이 부분 보이시죠? 모든 정보 백 퍼센트 무료 제공. 이 말이 진짜 핵심이에요. 여러분이 리스크 없이 시작해볼 수 있도록 완전히 무료로 정보를 드리고 있습니다. 돈 요구하지 않습니다. 다시 말씀드려요. 금전적 요구 없습니다. 그냥 문자 하나, 딱 하나만 보내면 돼요. 급등, 이 두 글자. 진짜 딱 이 두 글자만 보내면 그날의 추천 종목과 매매 전략이 문자로 바로 옵니다. 여기서 중요한 건 실행하는 사람만 이 기회를 잡는다는 겁니다. 이 영상 보시는 분들 중에 아직 투자라는 게 낯설고 어렵게 느껴지는 분들 많으실 거예요. 어떤 종목을 봐도 어디서 사야 할지, 언제 팔아야 할지 감이 안 오는 분들도 계실 겁니다. 그래서 제가 이 정보를 드리는 거예요. 누구나 따라할 수 있게 매수, 매도 전략까지 함께 제공하기 때문에 복잡한 차트 분석 몰라도 괜찮습니다. 이건 절대 한탕주의가 아닙니다. 단기 수익을 극대화하되 철저하게 분석된 전략에 따라 리스크를 낮추는 방식이에요. 바로 이 부분 제가 밑줄 쫙 그을게요. 단기간 수익 극대화, 이건 단순히 말만 번지르르하게 하는 게 아닙니다. 실제로 들어가고 나올 타이밍이 정확히 맞아떨어지는 게 핵심입니다. 그리고 여러분이 이 정보를 받게 되면 어떤 일이 일어나는지 말씀드릴게요. 장 초반 시장의 분위기 파악할 필요 없이 문자 받은 그 종목만 집중하면 됩니다. 하루에 한두 종목이면 충분해요. 괜히 분산 투자해서 손실 보는 것보다 정확한 타이밍에 확실한 종목 하나만 제대로 잡는 게 훨씬 낫습니다. 그래서 제가 직접 이걸 유튜브에서 소개하는 겁니다. 내가 써봤고 효과를 봤고 지금도 계속 활용하고 있기 때문에 이야기할 수 있는 거예요. 제요. 수많은 투자자들이 손실에 허덕이고 있지만 반대로 이 전략 하나로 꾸준히 수익 내는 사람들도 분명히 존재합니다. 그 차이는 결국 정보의 차이예요. 그리고 실행력의 차이입니다. 지금 이 영상 보시면서 망설이기만 하면 여러분의 계좌는 그대로일 겁니다. 변하는 건 없습니다. 하지만 단 한 번, 단 두 글자만 문자로 보내면 거기서부터 기회가 열립니다. 그리고 그 첫 단추가 바로 지금 이 화면 공일공 구구오구 육육일일 이 번호입니다. 여기 다시 강조합니다. 문자 내용은 단순하게 급등, 급등이라고만 보내면 됩니다. 그러면 자동으로 당일 추천 종목, 정확한 진입가격, 매도 타이밍, 손절선까지 전부 안내받을 수 있습니다. 자, 여기 카카오톡 아이디도 보이시죠? 코인 육육일일.
카톡으로도 문의 가능하니까 더 편하신 분은 이쪽으로 접근하셔도 돼요. 텔레그램도 동일하게 코인 육육일일. 여러 채널로 열려 있으니까 편한 방법으로 시작해보세요. 지금 여러분 앞에 있는 이 기회 생각만 하지 말고 바로 실행하세요. 오늘도 분명히 급등하는 종목이 있습니다. 그 종목 여러분이 잡을 수 있습니다.